이, 이, 안, 안, 어, 어, 조이야, 어, 조이야.
노, 노아, 오야, 오야, 오야. <laughs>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똔똔똔 딴, 똔똔똔 딴, 딴. 아이고, 아이고 좋아. 헤이. 네. 아이 이뻐. 아이 이안 이뻐. 아이 이뻐. 아이 사랑해요. 아이 사랑해요. 잡으려고 해요. 잡으려고 해요. 자, 발로 빵 차봐. 발로 빵 차보세요. 그렇지, 그렇지. 와, 연주 잘하는데. 연주 잘하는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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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손으로도 그거 잡았어요. 잡았어요? 우와, 코끼리 통 쳤어. 잡았다. 이안아, 뭐 잡은 거야? 뭐 잡은 거야? 코끼리, 코끼리, 코끼리랑 놀아요. 응? 코끼리랑 놀아요. 코끼리, 코끼리야, 이안이랑 놀자. 코끼리야, 이안이랑 놀자. 코끼리야, 이안이랑 놀자. 이안이한테로 와요. 이안이한테로 와요. 아빠를 보는 거야 이제? 아빠랑 놀고 싶어? 응? <laughs> 아빠랑 놀고 싶었어요? 쭉, 쭉. 손 집어봐. 손 집어봐. 손 집어봐. 자, 우와, 우와, 세게 지네. 세게 지네. 우와, 우와, 우리 이안이 힘센데. 우리 이안이 힘센데. 응? 우와.
아빠 꽉 쥐고 있어. 아빠 꽉 쥐고 있어? 아빠 꽉 쥐고 있어? 평생 이한이랑 놀아줄게. 응? 이한이 심심할 때마다? 오? 이한이 뺐어? 이, 다시 잡아봐. 우와! 아, 아빠 잡았다. 예, 예, 좋아. 예, 좋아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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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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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손 꼭 잡고 있어. 아빠가 좋아요? 응? 아빠 좋다고. 나도 이한이 좋아요. 나도 이한이 사랑해요. 이한아 사랑해요. <laughs> 우리 이한이 기저귀 갈 거예요. <laughs> 기저귀 갈 거예요. 기저귀 갈 거예요. 기저귀 갈 거예요. 기저귀 한번 갈아볼까? 헤헤헤. 우와, 많이 쌌어요. 오, 다 갈았네. 이한이 기저귀 다 갈았네. 아이고 기분 좋았어요. 아이고 기분 좋아. 아이고 기분 좋아. 그지? 기분 좋지? 우리 이한이 쭉쭉 뻗어라 해보자. 쭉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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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뻗어라. 와, 우리 이한이 키가 이렇게 컸어요. 우와, 이렇게 컸어요, 키가. 쭉쭉쭉 뻗어라. 우리 이한이 쭉쭉쭉 뻗어라. 우리 이한이 쭉쭉쭉 뻗어라. 우리 이한이 쭉쭉쭉 뻗어라. 시원해, 늘 시원해, 그지? 배 마사지도 해보고, 배 마사지도 해보고, 배 마사지도 해보고. 아이 좋아요. 좋아했어? 아빠 잡아볼까 또? 와, 잡았다. 잡혔다. 오, 이한이한테 잡혔다. <gasps> 이한이한테 잡혔어요. 우우우우, 아빠 못 나가요. 우우우, 아빠 못 나가요. 그치, 그치, 그치. 아빠 풀어줄 거야? 아빠 풀어줄 거야? 어? 놔준 거야? 아빠 놔준 거예요? 고마워요.
이쁘다. 옆모습도 닮았네.